왜 뭐 저리 안 꺼져?
예전에 금수저 언니 보디가드라는 사람이 돈을 더 많이 준다고 해서 팔았대.
야, 금수저!
오늘부터 일주일간 너도 내 부하가 돼.
오늘은 똑똑히 갚아줄 테니까.
제가 정규회장이 된다면 여러분에게 100만 원을 뿌리겠습니다!
도저히 안 되겠다. 이거 받아라. 집에 가면 이 카드로 소원을 빌어. 10년 뒤에 내 모습이 보고 싶다고 말이야.
그래, 까짓 거 10년 뒤에 나의 화려한 미래를 먼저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? 수리수리 숭숭숭!
여기가 어디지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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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거봐, 역시 내 미래는 정해져 있다니까. 오, 얼굴도 완벽하고 몸매도 끝내주고 아주 잘 컸어.
회장님, 일어나셨습니까? 곤히 주무시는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누구였지? 내 방에 들어온 걸 보면은 가까운 사람 같은데.
한방의 비서입니다. 회장님 곁에서 쭉 모시고 있었어요. 여기 사인해 주셔야 합니다.
그래? 그럼 한번 볼까? 이게 뭐야?
아, 그거는 필요 없고요. 여기다가 사인해 주시면 돼요.
그래. 근데 넌 나랑 있은 지 얼마나 됐지?
벌써 5년이 넘었습니다. 회장님이 거둬주신 은혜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.
그래? 예전엔 그렇게 잘난 척하더니 내 밑에 있었네. 이제 꺼져. 에이, 뭐가 이렇게 심심해? 회장이란 게 이런 거였나? 노예들은 다 일하느라 부려먹지도 못하고 정작 난 할 게 없네. 누구세요?
물건 받으러 왔습니다. 김씨, 박씨, 다 물건 빼! 봅시다.
아저씨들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
김씨, 박씨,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해.
아저씨 뭐 하는 거예요?
몰라요? 우리 딱지왕 협회에서 나왔는데 님 빚이 너무 많아서 제가요 지금 이 다 압류하러 온 거예요.
이게 뭐예요? 어? 압류강제 이행서? 이게 뭐예요? 저 아무것도 몰라요, 이거에 대해서.
아, 그런 거는 우리 모르겠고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, 저희는.
아, 이거 어디에 둘 거야?
아, 저거는 쳤다 놨다.
예?
그러니까 불만 있으면 그냥 위에 가서 따져요. 저희는 몰라요. 아, 방해하지 말고 비켜요. 빨리 빨리 비켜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회장님!
회장님, 회장님, 아버님께서.
맞다. 아빠가 있었지. 한비서, 아빠 어딨어? 아빠. 우리 아빠 돈 많잖아.
그게 아니라 지금 아버님께서 위독하셔서 병원에 계셔요.
뭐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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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빠, 아빠, 아빠.
아이고, 우리 수저 왔니?
아빠, 아빠. 근데 왜 이렇게 엄마처럼 생겼어?
그냥 아빠라 치자.
아빠.
그런데 수저야, 무슨 일 있니?
근데 엄마는? 엄마는 어딨어?
엄마는 몇 년 전에 벌써 하늘나라로 갔단다.
안 돼. 엄마도 없고 아빠도 이렇게 아프면 나 혼자 어떻게 살아. 회사도 망해가고 있대. 나보고 어쩌라고.
회사가 망해간다고? 어. <coughs> 그래도 괜찮아, 수저야.
왜? 뭐 있어?
아빠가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은행에 숨겨둔 재산이 있지. 일단 그것부터 찾으렴, 수저야.
그 돈 제가 가져갈게요.
뭐야? 뭔 소리야?
그 은행에 있는 돈 벌써 우리한테 들어왔거든?
뭔 소리야? 회사 소유권 및 재산권 이양 계약서? 이게 무슨 소리야? 나 이런 거 한 적 없어.
여기 사인 안 보여? 이거 오늘 아침에 네가 한 거잖아. 기억 안 나?
나 그거 아무것도 모르고 사인한 거야. 네가 알려줬으면 사인 안 했어.
뭐라는 거야? 대기업 회장이면서 그런 것도 몰라? 내가 5년 동안 네 밑에서 받은 수모를 생각하면 이 정도는 어림없거든? 덕분에 고마워. 퇴직금은 두둑이 챙겼지.
방이네 이년!
아빠, 아빠, 아빠!
가자, 소리야.
<laughs> 이게 다 그 카드 때문이야. 그 카드만 없었어도 난 이런 일을 안 겪었어. 야, 문 열어! 문 열라고! 내가 왔다고! 문 열어!
아, 시끄러. 당신 누구야?
너는?
수저 아가씨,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?
그게...
얘긴 다 들었습니다. 남은 재산까지 한비서가 다 가져갔다고 그러더군요. 그러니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 제 말 조금만 들으셔도 이런 일 안 생겼습니다.
됐고, 이 문 좀 열어봐. 내가 두고 온 물건이 있어.
안 됩니다, 아가씨. 이제 건물은 아가씨가 아니므로 함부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.
뭐? 지금 내 말을 거역하는 거야? 내가 지금 두고 온 물건이 있다니까. 그것만 가지면 내가 꺼져줄게, 여기서.
절대 안 됩니다. 그 누구도 들여보내지 말라고 위에서 명령하셨습니다. 아가씨 사정은 안타까운데 더 이상 시끄럽게 하지 말고 그냥 가세요.
야, 야, 야! 야, 가지 마! 내 말 좀 들어보라고! 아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라고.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거야. 아, 씨. 아, 내가 원한 미래는 이런 게 아니었어. 아니었다고, 이런 게. 난 그저 행복하게 살고 싶었을 뿐이라고. 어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어? 여긴 어디지? 아, 꿈이었구나. 아, 끔찍한 꿈이었어. 어? 카톡인가? 야, 한방이!
뭐야?
어? 벌써 점심시간이야? 아닌데? 9시도 안 됐는데?
너 잘 만났다.
뭐야? 아침부터 한번 해보자 이거야?
어? 이건 그 5만 원 한정판이잖아.
빨리 가져가. 마음 바뀌기 전에.
갑자기 나한테 왜?
언니, 이 안에 폭탄이 들었을지도 몰라. 아니면 죽은 지 시체?
이씨. 그거 네 거야. 이사한 지 안 했으니까 빨리 가져.
그니까 이걸 왜 주냐니까.
그냥 시시해졌어. 마음만 먹으면 가질 수 있다는 거 생각해보니 너무 시시하더라고.
놀리는 거야?
아니, 부모님 도움으로 쉽게 사는 건 별 가치가 없다는 걸 알았어. 그래서 나한텐 가치 없는, 아, 아니지. 너한테 더 가치 있는 물건이니까 너에게 주고 난 다른 걸 찾아볼 거야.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일.
그래서 그게 뭔데?
글쎄, 그건 이제 찾아봐야지.
빛나야, 괜찮니? 꿈은 잘 꿨어? 어땠니? 부모님의 재산도 기업도 물려받아 내 거가 되었지? 하지만 기업 일을 잘 모르는 너는 실수를 저질러서 회사가 사라졌고 부모님께서 너를 도와주지 못하게 되니 너에겐 남은 게 아무것도 없었지. 결국 내가 받은 것들은 내 것이 아니었던 거야. 다른 사람이 이루어 놓은 것을 빌려 쓴 것일 뿐이지. 이제는 진짜 내 거를 찾아봐야 하지 않을까? 내가 노력해서 이루는, 나의 힘으로 스스로 완성해가는 그런 가치 있는 너만의 진짜 금수저를 말이야.
엄마, 나 하고 싶은 게 생겼어.